안녕하세요, 포텐입니다. 오늘은 석고보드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석고보드도 이제 미리수에 따라서 틀리지만 여러가지 종류가 많이 나와요. 방화 석고보드, 방수보드, 그리고 차음보드, 그리고 일반 석고보드. 근데 석고보드 중에도 9.5냐 12.5냐로 나뉘지만 거기에서 한 번 더 나뉘어요. 평보드냐 테파보드냐, 12.5 테파냐 12.5 평보드냐, 9.5 테파보드냐 9.5 평보드냐. 근데 인테리어 현장에서는 제가 이렇게 봤을 때 90% 정도가 테파보드를 안 써요. 그리고 테파보드를 모르시는 분들도 많고, 인테리어의 자재를 납품하시는 자재상 같은 경우에도 테파보드가 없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테파보드를 준비를 해놓고 저희는 테파보드를 시공을 하고 있고요. 테파보드를 원하시면 저희가 이제 공장에서 테파보드를 가지고 가요. 그래서 오늘 설명을 해준 이제 테파보드와 평보드와의 차이가 뭔지, 과연 왜 2P에는 테파보드를 시공을 해야 되는 건지 저희가 이제 그 차이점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오늘은 이제 두 가지 종류, 얘는 12.5 테파보드, 그리고 저쪽에 있는 두 장은 12.5 평보드입니다. 그 차이가 뭔지를 제가 오늘 한번 설명을 한번 해드릴게요. 자, 이 석고보드가 12.5 테파보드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면과 면이 만나는 부분이 들어가 있죠. 이 부분을 저희가 게이지로 재보면 9mm, 10mm 정도 나와요. 그리고 들어가 있는 부분은 30mm가 들어가 있고요. 이게 12.5 테파고요. 12.5 테파는 이음새 부분이 양쪽 끝에가 다 이렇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만큼의 공간이 생겨요. 지금 이 공간이 뜨죠? 그럼 여기에 망사 테이프든 종이 테이프를 발라서 퍼티를 이 면에 맞게끔 이렇게 퍼티를 주는 거죠. 자, 이게 12.5 테파보드입니다. 그 반면에 이 석고보드는 12.5 평보드, 판과 판이 만나는 부분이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이 위에 종이 테이프를 바르고 퍼티를 해야 돼요.
얘가 이렇게 가도 면이 일자기 때문에 종이 테이프와 퍼티를 하게 되면 면이 이렇게 튀어나오겠죠, 위로. 그 면을 잡기 위해서 두 번, 세 번에 대해서 퍼티 작업을 해서 면이 넓게 튀어나오게 만들어서 육안상으로는 티가 안 나게 만드는 거예요. 자, 이제 평보드와 테파보드의 차이점이 뭔지 아시겠죠? 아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모르신 분은 안 누르셔도 돼요. 이제 아신 분은 꼭 눌러주셨으면 합니다. 마감은, 페인트 마감 같은 경우에는 저희는 이제 가급적이면 테파보드를 권장을 해드리고, 인테리어 회사에서도 말씀을 하시면 저희가 테파보드를 구비를 해서 가지고 가요. 그리고 이제 그게 소비자분들도 모르셨을 때는 뭐 인테리어 회사에다 맡기던 아니면 누구한테 얘기를 했는데 어느 업체에다 이제 얘기를 했는데 그 업체에서 평보드만 갖고 왔을 때는 말씀을 하세요. 테파보드로 나는 투피는 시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 뭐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제 뭐 자재를 구하기는 좀 힘들지만 그래도 노력을 하면 구할 수는 있을 거예요. 그래서 테파보드는 마감할 때 써야 된다라는 점, 그리고 평보드는 아무리 퍼티를 잘해도 햇빛이 비추거나 온퍼티를 안 하면 이음새 부분에 굴곡이 생긴다라는 거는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다음에는 저희가 이제 저희 또 나름대로의 테파보드를 시공하는 방법이 또 있어요. 그래서 그 방법을 영상으로 또 찍어서 저희가 또 소개를 해 드릴게요. 자, 지금까지 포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